좌석을 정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지금부터 제이백팔십삼 회 화천군의회 제일 차 정례회 제삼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먼저 의사 담당으로부터 보고가 있겠습니다. 의사단장님 나오셔서 보고 주시기 바랍니다.
의사담당 박은영입니다. 보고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유월 십일일 조례 등 의안심사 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부터 위원장에는 조웅희 의원님이, 간사에는 조재규 의원님이 선임되었다는 보고와 유월 십이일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부터 위원장에는 이선희 의원님이, 간사에는 조웅희 의원님이 선임되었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다음 의안 접수 사항으로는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부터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세입세출 결산 승인의 건에 대한 심사 결과 보고서가 접수되었고, 조례 등 의안심사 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부터 화천군의회 의원, 의정활동비 등 지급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열아홉 건에 대한 심사 결과 보고서가 접수되었습니다. 이상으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네, 의사 담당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세입, 세출 결산 승인건을 상정합니다. 이선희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님은 나오셔서 심사 결과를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 이선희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세입세출 결산 승인의 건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심사 경과를 말씀드리면 지난 유월 십이일 제일 차 본회의를 거쳐 본위원회로 회부되었으며 유월 십이일부터 유월 십사일 기간 중 이 일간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 상정하여 소관 부서별로 자세한 예산 설명과 질의 답변을 통해 심도 있게 심사하였고 유월 십사일 심사 결과 보고서를 채택 의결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세입세출 결산검사 총과를 말씀드리면 세입예산 현액은 오천삼백삼십육억 육천오백이십오만 칠천구백칠십구 원이며 수납액은 칠천백칠억 사천사십오만 오천오백구 원으로 예산 현액 대비 백십이 점 일 퍼센트로 증가하였습니다. 세출예산 현액은 오천삼백삼십육억 육천오백이십오만 칠천구백칠십구 원이며 지출액은 사천이백육십이억 팔천백팔십일만 육천팔백사십오 원으로 예산 현액 대비 육십칠 점 이 퍼센트를 집행하였습니다. 세입 세출 결산 잉여금 총액은 이천팔백사십사억 오천팔백육십삼만 팔천육백육십사 원으로 이월 사업비 천육백삼십일억 팔백일만 이천삼백구십삼 원, 보조금 반납금 오십사억 천백이십삼만 이천팔백칠 원, 순세계 잉여금 천백오십구억 사천삼백삼십구만 삼천사백육십사 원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일반 회계 결산을 말씀드리면 세입예산 현액은 오천육백오십일억 육천팔십사만 육십구 원, 수납액 육천사백이십칠억 천육백구십칠만 이천육십육 원으로 예산 현액 대비 백십삼 점 칠 퍼센트로 징수하였고, 세출 예산 현액은 오천육백오십일억 육천팔십사만 칠천팔백이십구 원, 지출액은 삼천구백사억 팔천오백십만 이천칠백팔십일 원으로 예산 현액 대비 육십구 점 구 퍼센트로 집행하였습니다. 특별회계 결산은 세입예산 현액은 육백팔십오억 사백사십일만 백오십 원, 수납액 육백팔십억 이천삼백사십팔만 삼천사백사십삼 원으로 예산 현액 대비 구십구 점 삼 퍼센트로 징수하였고, 세출 예산 현액은 육백팔십오억 사백사십일만 백오십 원, 지출액은 삼백오십칠억 구천육백칠십일만 사천육십사 원으로 예산 현액 대비 오십이 점 이오 퍼센트로 집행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세입세출에 대한 공고 심사 결과 총수입액은 칠천백칠억 사천사십오만 오천오백구 원, 총 지출액은 사천이백육십이억 팔천백팔십일만 육천팔백사십오 원, 그 잔액은 이천팔백사십사억 육천팔백육십삼만 팔천육백육십사 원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기타 질의 및 답변 요지와 세부 내용은 배부해드린 요약문을 참조하여 주시고 심사 결과는 설명한 바와 같이 원안 의결하였습니다. 본위원회에서 심사 결과 보고서를 채택한 대로 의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이천이십삼 년 회계연도 세입세출 결산 승인의 건에 대한 심사 결과 보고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선희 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질의 및 토론 순서입니다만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심도 있게 심사를 마친 사항이므로 화천군의회 회의규칙 제이십육 조 제일 항 규정에 따라 질의 및 토론을 생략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시면 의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삼 년 회계연도 세입, 세출 결산 승인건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시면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이 항 화천군의회 의원 의정활동비 등 지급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열아홉 건에 대한 안건을 일괄 상정합니다. 조웅희 의원님의 조례 등 의안심사특별위원회 위원장님 나오셔서 심사 결과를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례 등 의안심사특별위원회 위원장 조웅희입니다. 제이백팔십삼 회 화천군의회 제일 차 정례회 조례 등 의안심사특별위원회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심사 경과를 말씀드리면 지난 유월 십일 제일 차 본회의를 거쳐 총 열아홉 건의 안건이 본위원회에 회부되었습니다. 회부된 안건은 유월 십일일 조례 등 의안심사특별위원회에 상정하여 심사하였고 유월 십사일 심사 결과 보고서를 채택 의결하였습니다.
계속해서 심사 내용을 보고드리겠습니다. 화천군의회 의원 의정활동비 등 지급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육 건의 의원 발의 조례안 모두 본안 의결하였고, 화천군수로부터 제출된 화천군 내집마련 융자금 이 차 보전 지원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열한 건의 조례안과 일반 안건 두 건에 대해 심도 있게 심사한 결과 모두 본안 의결하였습니다. 기타 세부 내용은 배부해드린 심사보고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아무쪼록 본위원회에서 심사 결과 보고서를 채택한 대로 본안 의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심사 결과 보고서를 마치겠습니다.
조웅희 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질의 및 토론 순서입니다마는 조례 등 의안심사 특별위원회에서 심도 있게 심사를 마친 사항이므로 화천군의회 회의규칙 제이십육 조 제일 항 규정에 따라 질의 및 토론을 생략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면 안건별로 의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의사일정 제이 항 화천군의회 의원 의정활동비 등 지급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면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삼 항 화천군의회 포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시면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사 항 화천군의회 모범공무원 포상 운영 규칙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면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오 항 화천군 성실납세자 등 선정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시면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육 항 화천군 화재 대피용 방역 물품 및 비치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시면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칠 항 화천군 정신건강증진 및 정신질환자 복지서비스 지원에 관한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시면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팔 항 화천군 내집마련 융자금 이자보전 지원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시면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구 항 화천군 지방공무원 특수업무수당 지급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시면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십 항 화천군청 직장 어린이집 설치 및 운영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의가 없으십니까? 예, 의의가 없으시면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십일 항 화천군 병역 명문가 예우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의가 없으십니까? 예, 의의가 없으시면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십이 항 화천군 개인정보 보호에 관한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의가 없으십니까? 예, 의의가 없으시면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의사일정 제십삼 항 화천군 청소년 문화예술단 설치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의가 없으십니까? 예, 의의가 없으시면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십사 항 화천군 평생교육진흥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의가 없으십니까? 예, 의의가 없으시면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십오 항 화천군 군세기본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의가 없으십니까? 예, 의의가 없으시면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십육 항 화천군 지방세입 징수보상수 지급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의가 없으십니까? 예, 의의가 없으시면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십칠 항 화천군 공유재산관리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의가 없으십니까? 예, 의의가 없으시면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십팔 항 화천군 새마을소득사업 운영관리조례 폐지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의가 없으십니까? 예, 의의가 없으시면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십구 항 화천군청 직장 어린이집 관리운영 민간위탁 동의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의가 없으십니까? 예, 의의가 없으시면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이십 항 화천군 성장관리계획안에 대한 의견 청취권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의가 없으십니까? 예, 의의가 없으시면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이상으로 오 일간의 의사일정을 모두 마쳤습니다. 이번 정례 기간 동안 세입 세출 결산과 조례안 심사, 군정질문 등 모든 회의가 원활하게 운영될 수 있도록 적극 협조해 주신 동료 의원님들과 최문순 군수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집행기관에서는 각종 현안 사항 발생 시 의회와 긴밀한 협조 체제를 계획된 모든 사업이 원활히 추진되어 국민들의 어려움을 해소하는 데 최선을 다해 주시길 바라며, 이번 폭염과 폭우에 대한 예방대책도 만전을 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이상으로 제이백팔십삼 회 화천군의회 제일 차 정례회 제삼 차 본회의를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